시사영어 1일 1문 The New York Times, Saturday, June 4, 2022 주요 어휘입니다. Even as, 뭐 많은 상황에서 조차도 Cool, 진정시키다 Extend, 연장시키다, 이어가다 Impressive run of hiring 인상적인, 고용 행진, 여기 run은 행진입니다. Impressive, 인상적인 Ease, 누그러지게 하다 Touch는 약간, 조금 A touch away 하면 어디에서 약간 떨어져 있다는 말 initial, 초기의, dial back, 되돌리다, 취소하다. monetary support, 경기 부양책, 재정부양책. so far, 지금까지, constrain, 억제다, 속박하다. feel a pinch는, 고통을 느끼다, 타격을 받다. hiring remains strong, even as fed tries to cool economy. hiring, 고용이, remains 여전히 strong, 강세를 보이고 있다. even as 이런 상황에조차도 어떤 상황입니까? Fed Trust Cool Economy, Fed가 연방준비제도가 경제를 진정시키려고 경제를 좀 불을 끄려고 좀 식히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조차도 고용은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 American employers extended an impressive run of hiring in May, even as policymakers took steps to cool the economy in an effort to ease high inflation. American employers, 미국 고용주들, 미국 기업들이 extended, 연장시켰다, 이어갔다, an impressive run of hiring in May, 5월에도 인상적인 고용행진을 계속 이어갔다. 이번에 수많은 상황에서조차도, policy makers, 정책 결정자들이 took steps, 조치를 취한 상황에서도, 어떤 조치, to cool the economy, 경제를 시키기 위한, 진정시키기 위한 그런 조치를 취한 데도 불구하고, 왜 그런 경제를 시킵니까? in an effort to ease high inflation, 높은 w e r inflation을 누그러뜨리기 위한 노력으로 경제를 진정시키기 위한 조치를 취했음에도 고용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말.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경제에 찬물을 계속 끼얹고 있는데도 고용의 열기는 식지 않고 있다는 말. The Labor Department reported Friday that employers added 390,000 jobs to 17 t h straight monthly gain. 노동부가 리포트 발표했다. 금요일에 대리하를 임플로이어스 고용주들이 에디 추가했다. 39만 개의 일자리를. 근데 이것은 17번째 연속적인 월별 그런 증가세입니다. The unemployment rate was 3.6% for third straight months, a touch away from a half century low. The unemployment rate, 실업률이 was 3.6%, 3.6%였다 for t i r d state months, 3개월 연속적으로. 그런데 이것은 a touch away from a half century low, 터치는 약간 조금이고, low는 여기서는 최저치입니다. half century 50년, 50년 만에 최저치로부터 약간 떨어져 있는, 약간 높은 그런 수치입니다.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 그러니까 2019년 11월부터 2020년 2월까지 실업률이 3.5%였습니다. 50년 만에 최저치였는데 지금 거의 그 수준을 회복했다는 말. 이3.6% 하면은 거의 완전 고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미국은 우리나라와 이 실업률 계산하는 방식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같으면 거의 완전 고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data signal that the Federal Reserve's initial moves to dial back its monetary support for the economy. were at least so far not constraining business activity so much that hiring was feeling a pinch 이런 데이터는 signaled 신호를 보냈다 알려줬다 t h 이하를 the federal reserve's initial moves 연방준비제도의 initial moves 초기 움직임 초기 조치 어떤 to dial back its monetary support for the economy dial back은 다이얼을 뒤로 돌리다는 말입니다 지소하다 monetary support for the economy 다 합해서 그냥 경기 부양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기 부양책을 되돌리려는, 취소하려는 그런 초기의 움직임이, were at least so far, 적어도 지금까지는 so far, 앞으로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지금까지는 not constraining, 옥제고 있지 않다, 속박하고 있지 않다, 뭘, business activity, 경제 활동을, so much, 소대구문이죠. So 너무너무 해서 뭐뭐하다. 자, 이 정도는 아니라는 말입니다. 경제활동을 너무 속박해서 hiring was feeling a pinch. 이 고용이 타격을 받을 정도로, 고통을 느낄 정도로 그렇게 경제활동을 강력하게 옥제고 있지는 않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 보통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아주 강력한 긴축정책을 쓰면 고용도 타격을 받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에서는 예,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연방 준비제도가 어그 정책을 아주 절묘하게 쓰고 있다는 말이죠. 미국의 최근 월별 고용 동향입니다. 여기가 40만 명 선인데 어 거의 40만 명선 위에서 이렇게 있죠. 굉장합니다. 미국의 실업률 추입니다. 여기가 50년 만에 최저치였던 3.5%대였습니다. 자, 그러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여기 15% 가까이까지 올라갑니다. 실업률이 그러다 이제 서서히 떨어져서 현재는 36%까지 떨어졌습니다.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사 영어 1일 1문.